안녕하세요. 영신덕입니다. 영신덕 오늘도 네, 할인 원가 세일 시작합니다. 중간중간에 새로운 품목이 몇 가지 들어와서 있습니다. 네, 잘 보시고 새로운 품목도 네, 원가 세일 하니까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동생한테 있는 재고라 네, 새로 들어온 건 아니고 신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저희 집에 전에 팔았던 것도 있고 안 팔았던 것도 있습니다. 새로운 것이. 자, 오늘도 시작합니다. 자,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할게요. 자, 178번 가로가 9, 높이가 9, 3,000원짜리 4개 만원입니다. 얘는 국내분입니다. 네, 좀 농분이고요. 이렇게 색깔은 두 가지 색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4개 만원입니다. 자, 네, 179번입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14.5, 18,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얘는 두 개 남았습니다. 정사각이고요. 무게감이 있어요. 네, 아주 반듯하니 정사각으로 해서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얘는. 자, 179번 가로가 17, 높이가 14.5, 18,000원짜리 12,000원으로 갑니다. 얘는 국내분입니다. 자, 180번입니다. 180번은 네, 녹색밖에 없었는데 박스에 보니까 노란색이 한 박스 남아있어요. 그래서 노란색도 있습니다. 자, 싸게 팔 때 절반 가격에 가져가십시오. 가로가 8.5, 높이가 12, 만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5,000원. 저희 택배비도 안 나온 가격에 드리니까요. 얘네들은 재고 빼기 위해서. 근데 노란색이 또 한 박스 있어가지고 네, 녹색밖에 없었는데 자, 노란색 가져가실 분. 자, 노란색도 아주 화려하고 예쁩니다. 네, 수제화분이라 <laughs> 얘는 수입분입니다. 자, 180번 가로가 8.5, 높이가 12, 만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181번 가로가 8.7, 높이가 10.5, 네, 7,000원짜리 4,000원에 갑니다. 얘도 흰색이 다 빠졌습니다. 이제 흰색 세 가지 색이 남았네요. 하늘색, 네, 그 다음에 녹색, 주황색 이렇게 남았네요. 세 가지 색깔. 네, 아래도 있는데 주황색도 얼마 안 남고 흰색, 하늘색하고 녹색이 많이 남았다. 자, 181번 가로가 8.7, 높이가 10.5, 7,000원짜리 4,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이거는 9,000원, 7,000원 할 때도 잘 나갔는데 왜 안 나가? 가로가 8, 높이가 9, 9,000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얘는 수입이라도 네, 국내분 같이 생겼어요. 아주 짱짱하니 얘네들이 전부 다 지금 짱짱하니 엄청 화분은 일반 화분보다 잘 만들어졌어요. 네, 이렇게 한 톤이고 한 색깔입니다. 얘는. 자, 182번 가로가 8, 높이가 9, 9,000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183번 가로가 11.5, 높이가 9.5, 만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얘도 만원짜리 할 때 색깔이 네 가지 색이 있었는데 주황색만 제가 한 박스 더 받았어요. 없어가지고. 네, 근데 엄청 잘 나갔어요. 네, 크기가 괜찮고, 네, 이쁜 화분입니다. 183번 가로가 11.5, 높이가 9.5, 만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날씨가 정말 덥네요. 이 영상 찍는데 헉헉거릴 정도로. 네, 184번 가로가 8, 높이가 9, 3,000원짜리 5개에 만원원 갑니다. 이거는 한 색깔이고 한 톤입니다. 5개에 만원, 3,000원짜리. 네, 2,000원씩 가니까 저희는 남는 게 없어요. 네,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저희. 자, 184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9, 3,000원짜리 5개 만원에 갑니다. 185번은 수제화분. 얘도 원가도 안 돼요. 네, 그냥 우리한테 들어오는 가격이 수제화분은 좀 높거든요. 둘, 넷, 여섯, 일곱. 어떤 분이 10개 가져가시고, 자, 7개 남았습니다. 185번 가로가 10, 높이가 12.5, 22,000원짜리 14,000원에 갑니다. 이런 수제화분은 물마름이 좋아요. 물마름이. 쓰기도 좋고 이쁘니까. <laughs> 이 색깔하고 <laughs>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해바라기하고 옆에 거하고 쌍으로 놓으시면 이쁘겠죠? 자, 185번 가로가 10, 높이가 12.5, 22,000원짜리 14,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186번입니다. 새로 들어온 콩분이고 5개에 만원짜리인데 8개에 만원으로 가겠습니다. 네, 186번. 이 일반 화분보다 콩분이 만들기가 훨 힘들어요. 저도 콩분 만들어 봤는데, 네, 만들기가 힘들어서 저 <laughs> 콩분은 때려치고 5개 만들고 큰 거 만들고 있는데요. 네, 콩분 만들기가 힘들어요, 진짜. 자, 186번 가로가 5, 높이가 5.5. 자, 5개 만원짜리 8개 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137번입니다. 가로가 187번. 네, 187번. 가로가 14, 높이가 16, 4만원짜리 26,000원에 갑니다. 얘는 국내 수제화분이고요. 네. 물구멍도 크고, 자, 꽃무늬도 예쁘죠? 그 다음에 해바라기가 2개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수제화분이므로 좀 다를 수 있습니다. 187번 가로가 14, 높이가 16, 4만원짜리 26,000원에 갑니다. 자, <laughs> 189번 새로 들어왔습니다. 건이분입니다. 건이분. 네, 189번. 자, 가로가 7, 높이가 10, 14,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얘는 14,000원짜리 농분이어가지고 건이분이 좀 단가가 있고 새로 만드는 거라 멋지죠. 자, <laughs> 이거는 파란색 있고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흰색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가 <laughs> 한꺼번에 이렇게 놓으면은 멋질 것 같습니다. 자, 세 가지.
자, 189번 가로가 7, 높이가 10, 14,000원짜리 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190번입니다. 자, 190번 전에 이거 있었는데 마감됐어요. 자, 4,000원짜리인데 4개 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7.5, 높이가 6.5. 자, 이거는 국내분 아시죠? 요거는 많이 나온 화분입니다. 자, 세 가지 색이 있어요. 빨간색, 파란색이 없네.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분홍색은 몇 개 없고 이렇게 새로 들어왔어요. 자, 190번. 자, 가로가 7.5, 높이가 6.5, 4개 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문보다 살짝 큰 사이즈. 네. 190번 4개 만원에 갑니다. 191번도 새로 들어왔습니다. 가로가 13.5, 세로가 8, 높이가 7.5, 5,000원짜리 3,000원씩 갑니다. <laughs> 자, 이렇게 색깔이, 위에 색깔은 거의 다, 꽃 색깔이 조금씩 틀리구나. 네, 이렇게 파란색 있고, 밑에가 좀 다르네요. 본 게. 이렇게 보라색 있고, 예, 파란색 있고, 녹색 있고, 이렇게 네 가지 색 있네. 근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191번. 자, 가로가 13.5, 세로가 8, 높이가 7.5, 5,000원짜리 3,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192번 국내분이고 가로가 14, 높이가 12, 14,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네, 얘도 많이 팔리고 몇 개 안 남았습니다. <laughs> 색깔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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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자, 192번 가로가 14, 높이가 12, 14,000원짜리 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93번은 마블분이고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12.5, 높이가 10.5, 12,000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자, 토끼 화분, 얘는 저기야, 절구통이에요, 절구통. 네, 토끼가 절구통 들고 있는, 네, 마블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는 가로가 12.5, 높이가 10, 193번, 12,000원짜리 9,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194번 몇 개 안 남았네. 7개밖에 안 남았네요. 가로가 12.5, 높이가 10, 12,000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얘도 절구통 같죠? 자, <laughs> 얘는 꼬마아이가, 네, 올라타고 있는 모습. 자, 절구통. 194번 가로가 12.5, 높이가 12, 10, 12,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195번입니다. 자, 가로가 8, 높이가 17, 16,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수입이고요. 얘는 수입 수제화분입니다. 네, 꽃이 이쁜데 우리나라 수제화분 같으면 이거는 단가가 겁나 있을 겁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색깔을 맞춰 주시라고 하면 제가 무슨 색 주시라고 하면 색깔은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 고르세요. 이렇게 색깔을 캡처해서 주셔도 돼요. 이렇게 세 가지 색이요. 이렇게 색깔이, 네, 이쁘죠. 자, 195번 가로가 8, 높이가 17, 16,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자, 도엔드분입니다. 가로가 20, 높이가 11, 5만원짜리 35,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창시무무 아주 멋진 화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3개 색깔은 비슷비슷하죠. 자, 196번 가로가 20, 높이가 11, 5만원짜리 35,000원에 갑니다. 자, 197번 가로가 얘는 16cm, 얘는 17cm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 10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4만원짜리 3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가격은 똑같습니다. 3만원. 요렇게 1번. 자, 2번. 멋지죠? 멋진데 왜 안 가져가는 거야? 만원씩이나 세일해드렸는데. 자, 3번 나뭇잎 이쁘죠? 너무 이뻐, 너무. <laughs> 그 다음에 4번도 나뭇잎인데 너무 이뻐. 이런 거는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4개. 197번. 자, 4만원짜리 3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번입니다. 자, 오늘도 네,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